아시죠? 골때리는요미 바리스타 됐어요. 칠월달은 체험한 달이고요. 팔월달부터 정식 직원 됐어요. 스쿠터로 출근 이상무, 안전운전 주차하고요. 도시는 가치 있게, 시민은 행복하게 군포시 슬로건이에요. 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군포시래요. 군포시청 옷 갈아입고 쓰레기 먼저 버리고 출근 지문 찍고 열심히 커피 만들고 열한 시 이십 분이 점심시간이에요. 점심 빨리 먹고 와서 또 점심에 커피 드시는 분이 많이 계셔서 빨리 먹고 와야 돼요. 일 등으로 거의 먹어요. 후생관이라고 구내 식당이거든요. 오늘은 떡볶이에 곤드레밥에 김말이에 생, 무생채, 김치, 삶은 계란 두 개, 유부국 나왔네요. 한 시간 쉬는 시간이에요. 오후 커피 만드는 시간 다시 시작이에요. 시간은 금방 가지만 종일 서 있어서 좀 다리는 아픈데 마지막 두 시간이 청소 시간이 좀 힘들긴 해요. 쓸고 닦고 걸레.